기본적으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건 다 알죠. 하나님은 또 용서와 자비의 하나님이시다 그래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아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삼십삼 장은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나 여호와는 너희들이 죄악에 빠져서 죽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는다. 너희들이 죄악 가운데 죽는 걸 나는 기뻐하지 않는다.
아멘.
하나님이 에스겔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는 너희들이 죄악에서 나와서 돌이켜서 다시 사는 것을 나 여호와는 기뻐한다 그러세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제가 돌아오기만 하면 돌아오기만 하면 돌아오기만 하면, 저 중요한 단어예요. 돌아온다. 돌아온다. 돌아오기만 하면 기뻐하시고 돌아오기만 하면 살려주려고 마음 먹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분이세요. 그거는 증거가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도 가면 있잖아요. 둘째 아들 탕자가 나가서 아버지 재산 다 탕진하고 왔는데 이 둘째 아들이 이제 재산 다 탕, 아버지 재산 탕진하고 가뭄 들어서 흉년에 죽을 것 같으니까 쥐엄, 돼지 쥐엄 열매 먹다가 이 둘째 아들이 그런 생각을 하죠. 내가 아버지 집에 돌아가리라. 그 중요한 말이에요. 돌아가리라. 내가 아버지 집에 돌아가면 살 길이 있겠다. 얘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결단을 하고 먼 데서 이렇게 돌아오죠. 아버지 집에. 자, 그때 아버지는 어떻게 하냐면 아버지 재산을 다 탕진을 하고 왔다고요. 병자가 돼서 거지가 돼서 거렁뱅이가 돼서 돌아온 그 아들을 아버지는 어떻게 하냐면
잔치.
받아.
목욕을 시켜요. 좋은 옷을 입혀요. 금가락지를 씌워주, 끼워주고 신발을 신겨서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입니다. 이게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자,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능력자이시고 권세자이시잖아요. 모든 권한을, 하늘과 땅을 통치하시는 권세자이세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죄가 있어? 죄가 있어? 죄? 죄를 없앨 수 있는 능력자이세요.
아멘.
자, 그래서 제가 선생님 말씀 중에 충격적으로 은혜 받았던 게 뭐냐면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러십니다.
아멘.
돌아오고 돌아와라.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같이 하얗게 하겠다. 양털같이 하얗게 하겠다. 하나님이 이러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돌아와라. 나랑 얘기하자. 나랑 변론하자. 네 죄가 아무리 많아도, 자 여러분, 죄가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하다? 돌아오는 게 중요해요. 뭐 한다? 하나님하고 얘기하는 게 변론하자. 하나님이 부르세요. 변론하자. 나한테 와봐. 나한테 와봐. 나랑 얘기하자. 내가 네 죄를 하얗게, 눈같이 하얗게, 양털같이 하얗게 만들겠다 하세요. 자, 이 대목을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하죠? 숨어요. 도망을 갑니다. 그죠? 그래서 죄를 지면 점점점 교회를 안 가요. 죄를 지면 점점점 엄마 아빠 보기가 무서워져요. 근데 선생님은 그러시더라고요. 죄가 많을수록, 죄가 많을수록, 죄인일수록 살 길은 하나님께 가야 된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러세요. 나와 변론하자.
아멘.
나에게 돌아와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죄를 처리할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내가 죄인이잖아요. 내가 죄인이에요. 그러면 반드시 사탄들이 같이 따라다닙니다. 왜? 동족이기 때문에. 동질 요소이기 때문에 죄인이면 사탄들이 따라와요. 선생님 그러시더라고요. 말씀 들어오는데 어떤 사람은 사탄이 따라 들어온대요. 근데 그 순간에 선생님이 사탄을 내쫓는데요. 내쫓아요. 그러면 사탄이 따진대요. 제 죄가 있어서 쫓아왔는데요? 라고 하면 선생님이 그러신대요. 얘는 내가 책임질 거니까 너 나가. 사탄을 내쫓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죄악에 빠져 있을 때는요, 사탄이 붙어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런데 결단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잖아요. 하나님께 돌아와요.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한다? 씻긴다. 씻기고 닦고 먹이고 입히고 금반지 끼우고 신발 신기고 파티를 벌려서 죄를 없앨 수 있는 능력자는 하나님이세요.
아멘.
사탄을 처리해버리고 사탄이 근접 못하게 하시는 능력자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아멘.
그러니까 선생님이 너무 은혜 받았어요. 저는. 죄가 많을수록, 죄를 지었을수록 교회를 와야 되고, 죄가 많을수록 사명자 앞에 가야 되고, 죄가 있을수록 하나님 앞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게 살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야, 그래야 죄 문제가 청산이 돼요.
성사.
그래야 죄가 없어질 수가 있어요.